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지켜드리는 내 수익 지킴이 환프로입니다. 자, 엔프로가 지금 N자 반등 형태로 반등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오늘은 좀 잠시 쉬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한 영 점 육 퍼센트 정도가 하락이 나온 상태인데, 이제 많은 분들이 엔켐 이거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냐 많이들 물어보셔서 제가 지금 답변해 드릴게요. 네, 추가적인 상승 이제 무조건적으로 가능합니다. 올라갑니다. 다만 엔켐은 이제 오래 끌고 가는 종목은 아니라는 거 일단 영상 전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자, 우리가 또 엔켐을 어떻게 매수를 하고 또 매도를 해야지 이 수익이 극대화될 수 있는지 오늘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엔켐을 매수하신 이유가 뭐겠습니까? 바로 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러한 이 기대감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매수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 엔켐을 어떻게 매매해야 수익이 극대화할 수 있는지 이 부분들 오늘 제가 확실하게 말씀, 말씀해 드릴 테니까 오늘 제 영상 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 감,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엔켐 지금 우리가 차트를 보게 되-, 되자면 일단 단기적으로 봤을 때 흐름은 되게 좋습니다. 엔켐이 모든 이평선들을 이제 사-, 상방으로 뚫어준 상황이고요. 네, 그리고 또 이 엠에이씨디를 보시게 되면은 지금 golden cross cross를 해준 모습을 우리 눈으로 또 확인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이 엠에이씨디 oscillator, 이 박스 보이시죠? 이 박스가 점차 점진적으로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이제 추세 전환 이제 신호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이게 어제 신호가 바뀌고 나서 지금 상승 추세로 이제 들어왔다라고 지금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다만 여러분들 엔켐 같은 이러한 종목들은 오래 끌고 가기보다는 이 줄 때 먹어야 돼요. 어, 왜냐면 지금 엔켐은 이제 박스권 횡보 중입니다. 지금 여기 박스 안에서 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지금 길게 횡보하고 있는데 올해 삼월부터 육 개월간 지금 횡보하고 있는 종목이죠. 네. 엔켐은요, 이 구간에서 우리가 이 매수와, 어, 이 매도를 반복하면서 이 수익을 극대화해야 되는 네, 그러한 종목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서의 추가적인 상승은 나오겠지만 이 박스권 상단 돌파는 당장에는 힘들 겁니다. 네. 왜냐면 또 이렇게 횡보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 어쨌거나 이 엔켐 같은 주가를 이끌고 있는 주체가 누구죠? 바로 이 외인과 이 기관들 아니겠습니까? 네. 그 외인과 기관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네, 매집을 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이러한 또 매집 물량들이 계속 나오고, 상승할 때마다 계속 매집 물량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엔켐이 이렇게 매집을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나중 되면은 이제 크게 상승할 확률이 되게 높아집니다. 자, 엔켐의 우리 과거 차트 한번 보실까요? 네.
이때 보시면은 거의 일 년 반 동안의 박스권 횡보를 거친 후에 이 매집을 충분하게 거친 이후에 이 주가가 어마어마하게 상승이 나왔죠. 엔켐도 어 이렇게 갈 확률이 지금 다시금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엔켐을 오래 끌고 가기보다는 우리가 엔켐을 상단과 하단을 반복적으로 이 매수를 함으로써 우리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근데 이 엔켐의 이 매, 상단과 하단의 이 변동폭이 얼마 되지 아, 아십니까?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입니다. 굉장히 이 변동성이 큽니다. 그래서 옆으로 오래 횡보하면 오래 횡보할수록 우리는 엔켐이 박스권을 뚫어, 뚫어주기 전에 이미 엄청나게 큰 이 상승분을 다 먹고 그 추가적인 상승에 박스권 뚫는 상승에 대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외인들이 이 주가를 엄청나게 크게 끌어올리려면은 많은 물량이 필요한데 이 과정에서 횡보하면서 주가를 크게 흔들면서 이 개인들을 털어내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외인들의 움직임을 잘 살펴야 돼요. 외인들은 절대 이 손해보는 장사를 하지 않습니다. 네, 계속 이 구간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우리를 흔들 거고 우리는 그 외인들의 신호에 맞춰서 따라가면 돼요. 물론 그 신호 포착하는 게 쉽지는 않죠. 하지만 어, 불가능한 게 없습니다. 제 신호에 잘 맞춰서 따라주시면 되시고요. 엔켐의 매수 매도 타점들 제가 다 알려드릴 거니까 어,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우리는 하락할 때 매수하고 상, 상승할 때 매도하면 됩니다. 이거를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은 수익이 극대화될 수 있어요. 어, 근데 이 많은 분들이 저에게 물어보시는데 왜 항상 올라갈 때 매도하고 떨어질 때 매수하래, 이런 말들이, 이런 말들을 많이 듣는데 사실, 어, 이런 말만 좀 들으면 어, 저 사람 좀 이상한 거 아니냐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 매일같이 이 시장의 흐름을 읽고 수없이 많은 차트와 이 숫자들 속에서 이 작은 신호 하나하나 포착하기 위해서 하루에 제가 이 두세 시간씩밖에 안 자면서 이제 또 새벽에는 미장이 열리기 때문에 이 안에서, 미장 안에서 이 국장의 영향이 갈 만한 소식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신호를 포착하기 위해서 그만한 노력을 하고 있고, 이 저의 노력이 결국에 이 누군가에게는 이 기회로 작용이 됩니다. 우리가 흔히 지나치는 그 순간들이 있잖아요. 조금만 다르게 바라보면 그 안에 분명히 이 길이 있어요. 네, 그 길을 우리가 따라가다 보면 결국엔 이 수익으로 이제 연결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또 이러한 또 엔켐 같이 뭐 박스권 안에서 이 변동폭을 주는 종목 같은 이제 경우에는 늘 비슷한 패턴을 반복하죠. 당연히 이렇게 상승하고 하락하고 상승하고 하락하고 또다시 상승하는, 네, 그런 이제 익숙한 흐름 속에서 저는 늘 이 구간에서 이 저점과 이 고점을 네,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매수매도 타점을 잡아가면서 반복함으로써 여러분들과 같이 이 수익을 같이 극대화하고 싶어서요. 네, 남들이 타점 하나를 오랫동안 끌고 가서 이제 수익을 보는 것보다는 우리는 이 매수 매도를 반복하면서 그 남들의 이 네 배, 어, 일곱 배 그 이상의 수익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네.
어, 이게 가능한 이유는요, 그 신호를 매일같이 제가 느끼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또 방송을 놓쳤어요. 그 타점을 못 봤어요. 이런 이야기들을 들을 때마다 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이 기다릴 필요 없게 제가 먼저 다가, 다가가겠습니다. 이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 이제 그동안은 제 구독자방에서만 알려드렸었는데 어, 이제는 제가 여러분들 손 안으로 직접 보내드릴게요. 이 타이밍 놓쳐서 후회하는 일 이제 없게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매수 매도 타점들 제가 어떻게 드리냐면요. 네. 여기 전화번호로 네, 공일공 이이육오에 네, 구이칠칠로 엔켐이라고 네, 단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엔켐의 이 매수 매도 타점들 뿐만 아니라 또 지금 보시게 되면은 또 그날 상승하고 있는 종목들 보이실 겁니다. 네, 오늘만 해도 이렇게 많은 종목들이 상승을 했죠. 이 종목들의 이 매수 매도 타점들까지 장 시작 전에 또 여러분들을 이 구독자분이라고 저장을 해서 이 단체 문자로 네, 보내드리기, 보내드리기로 네, 이렇게 시스템을 구축을 했어요. 네. 이 모든 거를 이 당연히 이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수익을 볼 수 있게 제가 드리는 신호를 놓치지 않기, 않게 이 시스템을 구축해 놨습니다. 네. 그래서 못 믿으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어, 사진 하나 이제 보여드리자면, 자, 어, 잠시만요. 어, 구월 십일일에 엔켐의 매수 타점이 나왔었어요. 매수가는 네, 지금 즉시 너무 완벽한 변곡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외인의 수급도 들어와줬고 크게 먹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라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타점을 보내드리고 드렸어요. 자, 구월 십일일이 언제냐면요, 이때입니다. 네. 이 갭하락 이후에 지켜주는 모습을 확인했고, 그리고 이때 구월 십일, 구월 십일일에 매수를 들어가서 지금 아직도 매도하지 않고 엔켐을 끌고 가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그래서 엔켐 매수 매도 타점들, 타점들 또 여러분들과 계속 함께 할 거고요. 네, 그리고 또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 혜택이 있어요. 네, 잠깐 또 살펴보자면 어, 영상 하단 링크를 보시면은 이 구독자 이벤트 참여 항목이 있는데 여기 밑에 이 링크를 눌러주시고 환프로의 구독자를 위한 이 무료 혜택이 있습니다. 네, 여기서 여러분들 어, 구독자방 입장, 네, 예, <clears throat> 그리고 급등주 문자 받기, 급등주 검색식, 이 주력주 받기, 이러한 이제 혜택을 받아볼 수 있는데, 어, 텔레그램 방 같은 경우에는, 이 구독자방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원래는 급등 종목을 추천해 드렸어요. 근데 신호를 놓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제는 여기서는 이제 차트 교육과 이제 시장의, 시장을 어떻게 이해하는지 이런 부분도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급등주 문자 받기, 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고요. 그리고 급등주 검색식, 그리고 이제 주력주 받기, 우리가 어, 꾸준히 매집을 해서 크게 상승 볼 수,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 알려드려요. 그래서 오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 적중 이력이 굉장히 또 많습니다. 네.
어, 또 그리고 또 이 서비스를 여러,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것들 이 중복 선택 가능하세요. 네. <clears throat> 둘러보시고 정말 마음에 드는 게 있으시다 하시면은 선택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어, 서비스 신청하실 때 성함이랑 이 연락처 보내주시면 되시는데 어, 개인정보 보호법에 따라서 무단으로 절대 배포하지 않는다는 점 여러분들께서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절대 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이 개미들의 주식노트 채널에서 시청하신 이 종목명을 네, 반드시 적어주시고요. 또 추가적으로 원하시는 종목명 적어주시면은 이 영상 제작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서비스들 당연히 여러분들께 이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네. 여러분들께서 이 수익을 볼 수 있는 이 많은 시스템들이 이미 적용이 되고 만들어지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서 어, 많은 수익을 벌어, 벌어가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또 물어보시죠. 왜 이런 거를 무료로 제공하냐, 너가 남는 게 있냐 물어보시는데 제가 이 대가를 바라고 한 일은 아니에요. 네. 제가 어릴 때부터요, 좀 나서는 거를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어, 그냥 어려운 사람들을 보게 되잖아요. 네, 그냥 지나치기 힘들더라고요. 도와주고 싶은 마음 강하고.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이런 일들을 이제 시-, 실천하기 위해서 어떤 일들을 했냐, 이 대학생 때부터 이 자원봉사를 시작했습니다. 네, 지금도 이제 시간 날 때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자원봉사하면서 어, 정말 느낀 게 많아요. 근데 우리나라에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이 많았구나. 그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이 웃음을 잃지 않고 이 긍정적으로 살아가는 이 많은 분들을 보게 되면서 정말 많은 걸 배웠고 느끼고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 많은 돈을 내 빠지게 되, 돈을 벌게 된다면 이러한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이 사회에 이바지하는 그런 이제 사회에 도움이 되는 일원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식으로 돈을 잘 벌게 되고 나서부터 이런 사람들을 돕는 일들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께 이 수익, 제가 이제 주식으로 수익 나면은 <clears throat> 또 이제 기부도 해드리고 있고, 아, 이, 이 어려운 사람들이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께 이 수익을 안겨드리는 이 매수 매도 타점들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루하루가 정말 뿌듯함의 일상이에요. 그래서 정말 행복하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매수 매도 타점들 보내드릴 때마다 이제 수익 나시는 분들을 보면서 이 기분 좋아하시는 모습 보니까 어, 계속 이 매수 매도 타점들 드리고 싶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좋은 일을 하고 있는 것만큼 내가 정말로 여기 참여하고 싶다 하신 분들 이 전화번호로 네, 공일공 이이육오 구이칠칠로 엔켐이라고 두 글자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네, 여러분들을 이 구독자분이라고 저장을 해서 이 단체 문자로 네, 발송해 드릴 겁니다. 네, 아시겠죠? 네, 그리고 또 요즘 밖에 나가보면은 어, 지금 경기가 안 좋은 걸 알 수가 있어요. 지금 이 강남이나 이 번화가를 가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상가에 공실이 조금 많이 보입니다. 이것만 봐도 아, 요즘 경기가 많이 어렵구나 알 수 있어요. 일단 지금 경기가 이제 어, 안 좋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월급은 계속해서 그대로의, 지금 물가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월급 상승에 비해서 물가는 더 배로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을 쓰기가 힘들죠. 경기가 살아나려면은 시장에 돈이 굴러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만큼이라도 내가 사고 싶은 거 사고 먹고 싶은 거 먹을 수 있는, 네, 그런 환경을 제가 만들고 싶었고, 여러분들만큼이라도 이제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게 제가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는 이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런 일들을 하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 또 혼자 매매하면 힘듭니다. 네. 이 외인과 기관들이 그래서 주가를 엄청나게 이제 변동을 시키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끌어내리고 이거를 반복을 할 텐데, 이 관-, 과정 속에서 이렇게 지속적인 수익을 보기란 어려워요. 그래서 주식은 또 어렵기 때문에 <clears throat> 누가 알려주는 선생님이 필요합니다. 제가 그러한 여러분들께 선생님이 되, 되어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매매하실 때 혼동하는 일 없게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갑자기 급상승하는 종목들, 하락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뭐 급등하는 종목에 매수, 그리고 하락하는 종목에 이 손절 나가지 않게 여러분들의 이 멘탈 잡아드릴 겁니다. 네. 이렇게 굳이 안 해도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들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제 정신 잡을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왜냐면 이 주식은 멘탈 싸움입니다. 이 멘탈이 강해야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어요. 네, 확실히 잡아드릴 겁니다. 네, 아시겠죠? 또 혼자 매매하다 보면은 이제 손실 보는 경우가 생기죠. 뭐 사십 퍼센트 이상 손실을 보게 되면은 사람이 제정신이 될 수가 없어요. 저도 주식 초창기에 그랬었고요. 그런 힘든 상황들 다 누구나 겪어왔습니다. 하지만 같이 정보 공유하는 사람 있고 매수매도 타점들 드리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오히려 이 시련을 극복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 부분 도와드리겠다는 말입니다. 네, 일단 여러분들 오늘 어 일단 이 영상을 일단 이걸로 마치겠고요. 일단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네, 큰 도움으로 네, 작용이 되길 바라면서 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네, 환프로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